반갑습니다. Namukun입니다. 자, 오늘은 로블록스 공포의 벽돌 배틀이라는 게임이 들어왔거든요. 게임의 룰은 간단합니다. 네 팀으로 나눠져 있는데 팀 기지를 다 부숴버리면 먼저 이기는 게임입니다. 예. 자, 저기부터 없애러 가겠습니다. 자, 다 팀을 부숴버리면 됩니다. 팀. 자, 근데 레드팀 친구 한 명 들어왔거든요. 근데 여기 옐로우팀인데? 어이씨. 아! 아, 나 근접에서 못 싸우냐? 잘 있어. 나 갈게. 아, 렉 걸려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. 자, 프레임 먹락해 켜주고, 아, 잠깐만. 쟤 태어났다.
뚝배기.
잘 가시고. 잠깐만. 일단 여기를 부숴버리고, 나만 올라갈 수 있게 부숴버리고. 뭐야, 야, 야! 자, 옆에 뚫려있죠? 그럼 옆으로 쏙 들어가면 돼. 쏙 들어가가지고, 그 다음에, 어디냐? 여기 마지막 지역이죠? 너 죽으시고. 나. 잘 있어. 나 갈 거야. 빠이빠이. 너, adiós, adiós야. 가버렸죠? 살았잖아, 얘. 얘 뭐야? 어? 아, 벽 한쪽이 안 부서졌네. 야, 씨! 아, 야, 오늘따라 왜 그러지? 아, 평소에 더 잘하는데. 이거 녹화를 키니, 잠깐만, 너 뭐야.
뚝배기.
이게 바주카가 사기거든요. 이게 근접에서 한 방 맞으면 다 굴러가서. 펜토포스 따지면 그냥 BFG예요, 이게. 네, splash BFG. 야, 비켜, 비켜. 나 갈 거야, 나 갈 거야. 아, 야, 왜 계속 날아가는데, 왜? 오, 날아갔죠. 그럼 이제 레드팀은 이제 좀만 두들겨 패면 바로 죽기 때문에 레드팀은 건들 필요가 없어, 이제. 그 다음에 칼이랑 이거, 아. 이제 블루팀이 멀쩡하니까 블루팀부터 없애러 갑시다. 이 게임 팁이나 여러 스킬들은 나중에 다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러면 일단 여기 부숴드리고, 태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것도 날려줘요, 일단. 여기로 태어나면 골치 아프기 때문에 날려주고. 오케이. 근데 이 게임도 간혹 가다가 진짜 미친 썩을 물들이 많아요. 물론 잘 가시고, 여기도 날아가죠, 이제.
가자, 가자, 가자. 블루팀 날라갔죠? 남은 게 이제, 이거 날라갔네, 여기도. 잘 가세요. Adiós. 파란 팀이다. 일단 가자마자 일단은 어디 팀이 터칠까? 야야, 어디 가냐? 위로 가면 안 돼. 레드팀부터 터치를 할게요. 레드팀 너 마음에 안 들어. 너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. 너 잘 가.
안녕하세요.
야야. 잠깐만. 나 미스. 좀 터치게, 이거 좀 터치게, 이거 좀. 여기부터 터쳐, 일단. 여기 다리를 일단 다 터쳐줘요. 다리 하나 남았다. 이거 안 돼. 다리 하나 남으면 이것 때문에 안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다 날려주고. 딱 이제 안으로 들어가요. 그리고 마지막 층이면 해주고, 날려주고, 터치해주고. 좀 잘하는 애들 와요. 좀 방송에 그림 나오는데. 매들 뉴비다 여기. 아이고, 아이고. 괜찮아. 나이스. 날라갔죠? 여기는 킬대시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상대팀만 날릴 수 있으면 되기 때문에. 너 뒤로 날아갈 텐데. 자, 일단 그린팀 날리러 갑시다. 날리러. 야, 가라. 너 녹아. 잘 녹아. 잘 녹아. 가자. 자부터 터치고. 봄. 터진 거 확인했어. 한쪽이 안 터졌다. 한쪽이 안 터졌다. 한쪽이 안 터졌다. 자, 됐어. 이제 내려가면 돼, 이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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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야, 뭐야. 야, 저거에서 왜 한 방이나. 오케이, 오케이. 초록팀. 너 딱 기다려, 너. 뭐야, 들킨 거야? 나 들어온 거? 알가? 응, 나 여기 있어. 야, 야! 씨발, 왜 뒤져? 나 간다. 내가 들어간다. 야, 엘리전 갈래? 아이씨. 야, 잠깐만! 안 돼! 야! 가자, 가자. 너 무시할게, 너 무시할게, 너 무시할게요. 야, 내가 엘리전 가면 돼. 제발. 야, 파쿠르. 파쿠르. 우와! 됐다, 됐다. 야, 이겼다. 제발, 제발. 내가 먼저.
오케이! 날라왔다! 저희 팀 이겼죠? 야, 나 너희 팀이야.
와우.
오케이, 살았죠? 얘 이미 끝났잖아. 올라가라. 오늘은 이렇게 해봤는데요. 뭘 해봤지? 아, 공포의 게임, 아니, 공포의 벽돌 게임을 해봤는데요. 아디오스.